소장님이 그때 무조건 사야 된다고.
예.
그때 RR이 1억이었어요.
어허, 아라리.
그래서 4억 후반이라고 무조건 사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그때 약간 주춤주춤했어요.
예, 예, 예.
그때 뭐 2억이 오르더라고요.
얼마나 아이 키우기 좋은 단지냐. 마치 그 대결을 하는 듯한 느낌이 좀 드네요.
아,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예.
근데 4초로 확실히 배정되는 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럼 바로 뒤쪽이잖아.
지금까지만. 네네네.
거의 뭐 초품화급이잖아.
저 푸마라 뭐 하죠?
거의 뭐 <laughs> 해결될 뿐네.
<laughs>
부산부동산 지표방송. 안녕하세요, 카오소장입니다. 오늘은 에코델타시티로 가봅니다. 고! 푸르지오 센터파크 어제부터 사전 점검했는데, 아, 지금 센터파크는 좀 괜찮은 거 거래가 좀 되고 했었어요?
네네. 네. 층수 좋은 것들은 너무 고피어가지고 조금 그렇고 지금 저층 위주 매물밖에 없거든요, 거의.
네. 자이가 거의 또 매물도 없어지는 바람에 이편한으로 또 하려니까 또 이편한도 좀 최근에 또 많이 나갔고.
네네. 현상이 똑같아요. 자이 이편한이랑. 이제 팔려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급한 사람들이 없고, 0034까지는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좀 입주장 되면은 좀 그래도 센터파크가 나올 줄 알았더만 또 그것도 아니네.
어,
아.
아니에요. 지금 부적격 세대가 5세대 나왔어요. 그게 원래 1년 전부터 분양권으로 나와져 있었었어요. 근데 최근에 안 그래도 소장님들이 도통 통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진짜요? 와.
저희도 그렇게.
아니 매도된 것도 아니겠죠, 가면. 와, 아찔하다.
그래가지고 그 매물이 되게 좋아서 P3천에 나와져 있었던 매물이에요.
괜찮네. 예.
그랬는데 그 작년에 여름 때부터 너무 통화가 안 되는 거예요. 이 매도하고.
아.
우리만 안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소장님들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 알고 보니까는 지금 부적격으로 나왔더라고.
와, 그럼 만약인데 그거 매물 그거 모르고 그랬었으면 지금 사고 났겠네.
거래했었으면은 사고 터졌죠. 그
와, 아니 그 부적격이면 매물 안 내야지. 웃긴 사람이네 그 사람.
몰랐던 건지 연락이 그 전까지는 계속 됐었거든요.
<laughs> 매도인들 전화해보면 뭐 나올 물건 다 나왔고, 강서 자이랑 이편한은 지금 입주 중인데도 지금 계속 소진되고 있어가지고 더 나오지는 않을 것 같고.
우리 대기는 사실은 강서자이가 제일 많거든요.
여기 에코델타 푸르지오 센터파크 현장 앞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 뒤쪽에 한번 보세요. 푸르지오 이 마크가 쫙 나오면서 그 아래쪽에 와, 필로티 구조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공간을 팍 띄워놔가지고 그 위쪽으로 이렇게 주거 세대가 있고, 오른쪽으로도 보시면은 볼록볼록 튀어나온 테라스도 있고, 저 끝에는 근생시설 위쪽으로 길게 이어져 있는 테라스 공간도 있고, 와, 확실히 4세대 신축의 느낌을 물씬 주는 에코델타시티 사전점검 현장에 오늘 또 왔습니다. 자, 오늘 그 함께 해주실 구독자분이 계신데요. 자, 인사해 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이제 푸르지오 입주 예정자이고 카오소장 애청자라고 합니다.
구독자. 아, 우리 구독자님 이렇게 푸르지오 센터파크 입주를 준비하면서 많은 내용을 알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같이 한번 사전점검을 진행을 해볼 건데, 이 예전에 정말 허허벌판이었잖아요.
네, 구독자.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여기가 어떤 곳이었냐면은 가물치 양식장하고 대저 짭짤 토마토 아시죠?
음.
그 짭짤 토마토 밭하고 가물치 양식장하고 막 섞여가지고 완전 논밭이었습니다.
네네네.
거의 뭐 신도시의 면모로 그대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애초에 호반 서밋, 그 다음에 한양수자인, 강서자이, 이편한, 푸르지오, 그 다음에 올 10월 달에 푸르지오 린, 그 다음에 대성 베르힐 저쪽으로 보이는 게, 그 다음 그 바로 옆에 금호 아테라, 예, 대방 1차, 그죠?
편한 푸르지오. 금호 아테라. 네.
저 뒤쪽에 또 안 보이지만 대방 2차까지 있고, 최근에 또 현대 아울렛 뒤쪽으로 대방 3차 지금 짓고 있고요.
네.
에코델타시티 중흥 S클래스, 그 왼쪽으로 또 푸르지오 이편한 또 공공분양이 또 예정되어 있는 거죠.
네. 네.
국제신도시에서 조금 아쉬웠던 초등학교 위치라든지 어떤 교육 인프라들이 조금 외곽지로 분산이 되어 있었는데, 에코델타시티는 좀 중심에 어디나 다 초품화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배열이 되어 있는 부분이 좀 독특한데, 강서 자이 이편한 사이에 에코 5초 초등학교 이제 개학하죠 올해.
네. 계약했죠, 이번부터.
아, 3월 달에.
네.
아, 지금 벌써 이건 몰랐는데 이것도 뭐 하나 올라오는 게 있네요.
에코델타 이제 복지타운. 여기 이제 1층에도 이제 국공립 어린이집 들어오고, 그리고 2층, 3층에도 뭐 사회복지관이랑 이제 뭐 여러 가지 시설들이 들어옵니다.
네. 네. 야, 그냥 복합 복지타운이 들어오네요.
네.
지금 남구에 보면은 SK 뷰힐스 옆에 그 타가의 서비스도 있거든요.
아, 네, 뭐, 네, 네.
그런 개념들도 돌봄 서비스 맞죠?
돌봄 서비스도 같이 할 것 같습니다.
이야, 완전히 그냥 아이 키우기 좋은.
예, 예, 예. 네.
그리고 또 신도시 선호한 게 뭡니까? 유모차 끌고 다니기 좋은.
네.
평지도 평지지만은 인도 폭 있죠, 이렇게.
네, 네, 네.
여기 너무 넓어가지고 자전거, 유모차 끌고 다니기 너무 좋다. 전체 평지에다가.
여기도 이제 푸르지오 로고 못 박는다고 돼 있었는데 자기가 먼저 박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편한도 달고 저희도 이제 푸르지오 달고.
예. 자기 원래 안 달았는데 진짜 달았어요?
네네.
오, 왜 근데 공공분양에서는 마크를 못 달게 하는 거죠?
부산도시공사에서 시공계획에서 이제 로고를 전부 다 못 달게 했었는데 0934 이편입에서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이제 로고를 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네.
네.
당연히 로고를 달아야죠. 시공사가 <laughs> 브랜드가 name인데.
네.
이 푸르지오 요 입구 보시면은 에코델타시티에 입주까지 했던 사전점검보다 뭔가 요 부분은 그죠?
네.
와, 포인트를 딱 힘을 많이 줬네 보니까 이쪽에. 이야.
미디어 파사드도 이제 저희 이피앱에서 이제 노력해가지고, 네.
오, 이게 미디어 파사드입니까?
이제 밤에 보면 더 이쁩니다.
미세하게 지금 보니까 밤 되면 완전 미래도시가 딱 느낌 나오겠네요.
네네.
출발해 볼게요. 고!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부산 아파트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2018년도에 신혼집을 호반 1차로 구해가지고 이제 전세로 이제 있다가 2020년도에 이제 명지 포스코가 입주를 하니까 이제 2020년도에 들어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부동산을 돌아다니면서 그때 소장님을 처음 알게 됐고, 네.
아하. 예. 네. 아, 진짜요? 아, 그때 저를 만났었네요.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구독자님이 또 저기 계시네요.
<laughs> 저기 계시네.
<laughs>
<laughs> 입주를 축하드립니다.
소장님이 그때 무조건 사야 된다고.
예.
그때 RR이 1억이었어요.
어허, RR이.
그래서 4억 후반이라고 무조건 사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그때 약간 주춤주춤했어요.
예, 예, 예.
이제 그때 코로나였고 사람들이 안 사는 분위기였잖아요. 딱 4월달이었거든요.
맞아요.
조금만 더 기다렸다 입주 때 사보자 했는데 그때 뭐 2억이 오르더라고요. 그냥 저, 예.
사실 그분들이 사실 엄청나게 많았어요.
네.
그러면서 또 에코델타시티의 공공분양도 청약으로 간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사실 지금 이제 국제신도시나 에코델타시티에 또 피가 올라 있잖아요. 강서자이 편한 푸르지오도 또 그거 보고 5천씩 1억씩 하니까 그거 보고 또 다른 청약을 또 가시는 분들도 똑같은 또 후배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런 현상이 지금 계속해서 분양, 청약, 입주, 분양, 청약, 입주를 국제신도시 2015년부터 반복해 오다 보니까 계속 그 돈시 하면서 다음 청약, 다음 청약 미루면서 계속 끝까지 왔단 말이에요.
예. 네. 네.
다행히 우리 구독자님 같은 분은 청약이 돼서 어떤 차익도 있는 상태에서 잘 됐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분들은 또 어떤 선택을 해야 되나, 다시 지금 강서자이 피를 주고 사야 되나, 이편한세상 피를 주고 사야 되나, 센터파크 피를 주고 사야 되나, 여기 있는 아테라를 지금 해야 되나, 또 그 다음 청약인 공공분양인 또 이편한을 기다려야 되나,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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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돈이면 차라리 그냥 인프라가 다 갖춰진 더샵을 해야 되나, 더 일을 해야 되나, 예.
그렇지, 또 샵을 해야 되나, 또 해야 되냐. 무한 루프.
네, 맞습니다.
사실 너무 많습니다. 뭐 일단 제가 가능한 한 최대한 상담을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이제 그런 부분들 사람의 어떤 생활권이나 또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푸르지오 센터파크에서 최근에 부적격 소식이 좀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부적격이 한 5세대 나온 거 5월 14일 날 정도인가? 그때 아마 청약할 건데, 지금 프리미엄을 주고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청약도 한번 해보시면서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은 생각 같습니다.
네, 청약.
그렇네요.
네, 입구가.
야, 주차장도 깔끔하니 뭐 주차 대수도 이렇게 뭐 부족하지 않잖아요. 몇 대였더라?
네, 1.3대 1. 네.
1.3대 1. 와.
지하 2층까지 있습니다. 네.
우와. 아, 잠깐만, 지하 컨디션은 <laughs> 이 편안보다 조금 더 나은 것 같은데요.
네, 뭐 남천동 대연동 푸르지오 서밋이랑 비슷한.
<laughs> 야, 이 사전 점검에 이 설레임.
<laughs>
저는 이 엘베 홀을 유심히 좀 보는 편이거든요.
네, 이것도 터치 없이 이렇게.
예. 아, 이건 뭐 많이 나왔어요. <laughs> 지금 대리석 석재 마감을 해가지고 두껍하게 잘 돼 있는 모습 나옵니다. 탁 느낌을 봤을 때 이 조경수 나무에 힘을 좀 많이 준 느낌이 좀 드네요. 사전 점검하는 날에는 조금 듬성듬성한데 나무 식재가 좀 괜찮은 나무들이 이렇게 쫙 올라와 있는 모습. 야, 산책로로 쫙 이어지면서, 야, 이 약간 내가 좋아하는 느낌. 메타식세카이오 느낌, 그죠?
메타세콰이어.
<laughs> 아시죠?
<laughs>
<laughs> 야, 이 느낌 제가 딱 좋아하거든요. 야, 이 길을 쫙 걸어가면서 사전 점검을 하는 날은 입주자분들한테는 축제의 날이잖아요.
네, 네. 안에 조경 같은 것도 더 너무 이쁘고, 이제 뭐 물놀이터라든지 이제 중앙에 이제 카페테리아, 그 뒤쪽에도 또 물놀이터랑 이제 풋살장도 있어요.
네. 네. 토요일보다 아마 일요일이 사전 점검 인원들이 더 많을 거거든요.
네.
역시나 신축에서 빠지지 않는 티하우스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날씨도 좋고 사전 점검할 때 날씨가 중요한데 비가 오거나 춥거나 막 너무 덥거나 하면은 진짜 힘들거든요.
아, 맞아요.
봄에 사전 점검하는 게 행운인 것 같아요. 정말 일단 내 집을 첫 언박싱하는 그 느낌이 제일 좋을 때가 또 봄이거든 사실.
네, 맞아요, 맞아요.
와, 달도 5월달이고 그냥 어린이날 행사하는 느낌 약간 있네.
네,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와, 야, 대박입니다. 이렇게 수경시설들이 곳곳에 있어가지고, 야, 좋습니다. 이렇게.
원래 석가산 조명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쭉 이어지게.
그렇죠.
그래서 지금 딱 물길이 딱 나도록.
요즘에 석가산 좀 없어지는 추세잖아요.
네.
수경 조경 시설이라는데 너무 멋지게 잘 돼 있습니다. 와. 그나저나 이게 보면 외관 모습도 도색도 세련되게 나왔는데 중요한 건 지금 여기 1조 들어오는 거 보세요. 여기 중간 똥인데도 그죠?
1층까지.
여기 보시면은 공간 간격이 너무 넓어가지고 1층까지도 그냥 해가 지금 다 들어오겠는데 뭐 이 정도면 충분히 겨울에도 일조량이 그대로 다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충분히 햇빛이 들어오는 거죠. 예.
와, 야, 여기 밖으로 보여지는 이 통경축이라고 하고 빵빵 뚫려 있는 이 모습하고 하늘하고 어우러지는 이 모습들. 푸르지오가 보면은 조금 더 형편일률적인 그 아파트 단지 모습보다 조금 재미를 줬어요. 이렇게 층간 어떤 그렇죠.
네, 동향으로, 예.
높이감이라든지 동간 진짜 이 정도가 되니까 요 중간에 이게 공원처럼 만들고 이렇게 크게나 도보 공간을 만들어서 자전거 타고 거의 뭐 트랙처럼 이렇게 다니거든요.
공원처럼, 예. 아, 맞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쭉 해가지고 쫙 거의 뭐 자전거 족들이 이제 애들이 나오면 쫙 타고 막 완전히 그냥 돌아다닐 수 있는 이런 공간.
예. 여기 이제 농구, 배드민턴, 이제 풋살까지 가능하도록.
야, 다용도 체육실이네.
예.
야, 이거는 아들 매달리는 거 좋아하는 아들 막 이거 완전 한정하는데 이거. 자이, 이편한, 푸르지오 이 각 일군 브랜드마다 마다마다의 또 특징하고 스타일이 또 있습니다. 그죠?
네, 네.
확실히 좀 뭔가 조경 부분하고 이렇게 외관적인 모습에서 어우러지는 이 부분은 푸르지오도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제 키즈 스테이션이라 해가지고 저도 아직 안 들어가 봤는데 키즈 라운지.
에코델타시티는 얼마나 아이 키우기 좋은 단지냐, 마치 그 대결을 하는 듯한 느낌이 좀 드네요.
아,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예.
내 아이를 얼마나 또 쾌적하고 안전하게 키울 것이냐, 그런 면에서는 정말 에코델타시티만한 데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푸르지오가 이제 초등학교를 가야 되면 에코 5초, 자이 있는 초등학교를 가야 되는데 에코 4초가 거기에 다 지어지면 이제 푸르지오는 에코 4초로 가는 걸로 되어 있어요.
아, 그러면 사실,
그러면 예, 길 하나만 건너면 이제 에코 4초로 가니까.
아, 원래는 근데 에코 5초라 해가지고 좀 멀어서, 아, 그래서 사실은 에코 5초랑 멀어질수록 그 가격 차이가 조금씩 빠졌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4초로 확실히 배정되는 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지금까지만.
그럼 바로 뒤쪽이잖아.
네, 네, 네.
거의 뭐 초품아급이잖아.
저 푸마라 뭐 하죠?
거의 뭐 해결.
<laughs> 네.
<laughs> 해결될 뿐네 그냥. 와, 대박이네. 원래 에코델타시티는 샘물머리에서 이제 멀어질수록 가격적인 편차를 좀 두는데 이게 세종시 어제 제가 갔다 와 보니까 1생활권, 2생활권, 3생활권 이제 샘물머리 생활권이 있고 그 위쪽으로는 대방 2차까지 또 다른 생활권 안에서는 또 최전방의 어떤 위치거든요.
네.
진짜 규모가 상당한데 이거. 와.
네, 이것도 원래는 그냥 일반 이제 놀이터였다가 이제 EPF에 노력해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 된 부분입니다.
예.
예. 지금 물놀이터가 여기 있고 또 반대쪽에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야. 구성이 아주 좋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계속 제가 비교를 하는데 비교 사실 우리 부동산은 또 비교의 학문이거든요.
네. 네.
자이 이편한 물놀이터보다는 좀 더 나은 것 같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샤워할 수 있게 물놀이 하고.
<laughs> 이것도 있네. 오, 아, 야.
예.
이제 요즘에 물놀이터에 이제 수질 문제가 좀 사실 뭐 거론된 적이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수질 문제를 개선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바로 샤워 시설도. 이거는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오. 역시 신축은 뭐가 어디 하나라도 또 개선이 된 곳이 또 항상 있거든요. 오늘 신축의 맛도 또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워동에만 있는 거고요.
오, 그러니까 아까 판상도 갔다 온 데 없더라고.
다만
네, 여기 더 좋은데. <laughs> 여기가 지금 더 좋아.
여기를
그러니까 두 번 떨어지고 나서 붙으니까 오히려 진짜 기분은 완전히 진짜 up됐겠네.
저도 그랬습니다.
와.
원도심에 청약 다 넣어봤지만 가점이 낮아서 다 떨어지고 진짜 수십 수백 번을 고민을 했거든요.
네. 아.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카오소장 방송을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